안녕하세요. 케미센터장 김기훈입니다. 회원분이 케미 카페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 질문을 그냥 글로 작성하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좀 남기고 싶어서, 그리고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질문하신 내용이 지금 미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금리를 인상하니까 현재 오늘도 그렇고 요 근래에 계속 장이 많이 싸졌죠. 그냥 사람들이 하는 말로는 많이 빠졌죠. 케미에서는 싸졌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싸졌다는 말은 어떤가요? 그만큼 사고 싶은 거죠. 사고 싶게끔 만들기 위해서 저는 싸졌다라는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요. 왜? 투자라는 것은 결국 매집의 힘이 있기 때문에 복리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게끔 만드는 게 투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금리 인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환율도 계속 올라가니까 미국으로 돈이 막 빠져나가니까 실질적으로 증시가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요즘 주가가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기준 금리를 인상하는 것 같다. 그래서 갖고 있는 현금 보유 비중을 좀 높여야 될까요? 이런 말씀을 좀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이 책에 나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하셨어요. 그래서 이 책의 요지는 금리가 투자함에 있어서 금리, 그러니까 돈과 심리가 가장 중요한데 금리가 올라가면은 늦어도 12개월 후에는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도 이 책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책이고 그리고 읽은 지가 꽤 됐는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내용이 있었나? 사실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근데 지금의 제 투자 방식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원칙 하에서 사실 어떤 금리가 올라가면 늦어도 12개월 후에는 주가가 떨어질다, 이런 내용들이 사실 좀 부정적으로 다가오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무엇이 무엇화 된다 이런 건 사실 투자의 세계에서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면은요. 돈이라는 요소는 중기적 증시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돈에 영향을 미치는 각각의 요소가 있는데 경기에는 중기적으로 영향이 없다. 돈이라는 것은 이런 말씀을 얘기하는데 사실 중기적으로 영향이 없다라기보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영향이 없죠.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살았던 시대와 지금의 시대를 연속적으로 본다면 사실 돈을 관장하는 것은 사실 금융이고 그 중에 어떤 컨트롤 센터를 하는 것은 중앙은행인데, 중앙은행이라는 곳은 결국은 경기를 실질적으로 잘 흘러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이 중앙은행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역할이 뭔가요? 실업을 잡는 거. 그쵸? 그 다음에 꾸준한, 골디락스라고도 표현하는데 꾸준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일으키게 하는 게 사실은 중앙은행, 은행, 금융권이 하는 가장 대표적인 역할인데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뭐 지금의 자본주의가 과거와 지금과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면 제가 얘기하는 달라진 점이 없다라는 것은 자본주의의 가장 큰 틀, 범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뭐 중장기적으로는 앞으로도 영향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주식시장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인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은행이 취하는 조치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 말도 오해의 요지가 있는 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자본주의에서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형태예요. 그렇죠? 현상이죠. 왜냐하면은 자본주의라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돈을 풀어내야 되는 시스템인데 그 돈이 풀어내는 과정과 그리고 경제가 성장하는 이 과정이 꾸준하게 맞물려서 이렇게 은근하게 올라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경제용어로 골디락스라고 하는데 그렇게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형태지만 아까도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하는 것처럼 심리의 영향이 있어서 그렇죠? 그리고 항상 후 조치로 금융권에서 조치를 하기 때문에 은행에서 이것들을 딱딱딱딱 맞춰 나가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인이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은행이 하는 조치, 결국 금리를 올리는 건데 이것도 어떤가요? 급격하게 올리는 게 문제죠. 근데 사실 심리라는 게, 인간의 심리라는 게 사실 급격하게 오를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렇죠? 과거에 봤을 때 금융위기라든가 그리고 뭐 지금의 현상을 봤을 때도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사실 필연적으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게 지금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과거에 빗대어 봤을 때 어떤가요? 1980년대도 그렇죠. 중동전쟁이라는 게 있었죠. 그때는 기름이 대표되는 원자재였죠. 뭐 지금도 사실 기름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만 그거를 바꾸려고 시도하는 것, 그쵸? 하고 있고 그 대체되는 게 뭐 2차 전지라든가 아니면 재생에너지, 신재생에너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아직까지도 석유의 영향권 안에서 벗어나기는 굉장히 어렵죠. 거기다가 지금 뭐 우크라이나라든가 아니면 러시아 전쟁의 요소들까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지. 그리고 뭐 코로나의 어떤 영향도 점점 차츰 줄어들고 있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되어서 큰 인플레이션이 상승이 있는 거지만 사실 이것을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것이 한국은행, 중앙은행이 해야 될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은행의 조치, 금리를 올리는 게 쥐약이다. 이것도 굉장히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디플레이션은 증권시장의 가장 큰 재해다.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러나 오늘날 디플레이션은 이제 없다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없다라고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가까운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30년째 물가가 상승하고 있지 않죠. 이 말은 디플레이션을 겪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니케이 지수라든가 전체 어떤 일본의 상황을 봤을 때 현재 일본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는 있지만 그것이 긍정적인 인플레이션이라고는 볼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일본의 그럼 증시는 계속 하락하고 있나요? 아니죠. 그 안에서도 니케이는 평균적으로 계속 꾸준한 상승이 있어 왔고 지금의 조정 구간이라고 하지만 지금의 이 조정은 일본만 조정 구간인가요? 전 세계가 다 조정 구간이죠. 하지만 일본의 어떤 환율적인 면을 봤을 때는 지금의 일본 상황이 마냥 좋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한 디플레이션이 오늘날은 없다고 하지만 있죠. 일본은 지금 아직도 그것 때문에 많은 힘듦을 겪고 있죠. 그럼 중요한 건 뭔가요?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일본이 지금 디플레이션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버블이 있었기 때문이죠. 엄청난 자산의 상승이 있었고 그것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그 판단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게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를 보는 게 더 중요한 요소겠죠. 그리고 중앙은행 높은 금리는 시간이 흘러가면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사람들의 심리뿐 아니라 경제와 증권시장도 큰 영향을 느끼게 된다. 이건 맞죠. 우리가 뭐 과거로 돌이켜보면 1970년대에서 80년대 미국은 정말 엄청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그리고 그 금리 상승한 이유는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있었기 때문에 대응을 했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어떤가요? 부채를 많이 끌어다 쓴 중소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었죠. 죽어나갔죠. 그러면서 그것이 실물 경제까지 영향을 미쳤다. 그런 상황이 실제로 있었죠. 그런 얘기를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얼마 전에 워렌 버핏이 돈을 막 풀었을 때, 연준에게 뭐 양적 완화를 통해서 돈을 막 풀었을 때, 그 푼 가장 큰 이유는 뭔가요? 기업을 살려야 된다는 거였죠. 왜? 제2의, 제3의 구글, 아마존, 뭐 애플 이런 기업들이 나와야 된다. 왜? 그것이 나오지 않으면 미국이 경제력은, 그리고 미국이 지금 차지하는 그 힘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큰 의미가 담겨 있겠죠. 이것은 무엇을 통해서 얻어낸 어떠한 결과인가요? 과거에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병폐들이 똑같이 그렇게 지금의 상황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쵸? 돈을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가장 심한 타격을 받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주식시장이며 그 작용은 매우 부정적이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부정적일 수 있지만 하지만 중앙은행이 하는 역할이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다. 왜? 그걸 잡지 않으면 재화의 가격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상승할 것이고, 우리는 이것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의 실물 경제에 끼쳐지는 여파는 더 클 것이죠. 그쵸? 그럼 사람들이 더 살기는 어려워질 것이고, 사람들이 살기 어려워진다면 결국 피해는 대부분의 대중들은 정부 탓을 할 것이고, 그럼 정부는 필연적으로 물갈이가 되겠죠. 그런 과정들이 계속 일어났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기 이전에 무엇을 해야 되나요? 결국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럼 멀리 본다면 그것이 매우 부정적이라고만 볼 수는 없겠죠. 단기적으로, 정량적으로는 그럴 수 있다. 하지만 투자라는 것은 지속해야 되잖아요. 지속하는 과정 속에서는 금리를 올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2008년부터 현재까지 선진국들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나라들이 인플레이션이 올바른 제대로 된 경제 성장을 통한 인플레이션이 있었나요? 사실 있었다고 보긴 굉장히 어렵죠. 그쵸? 인위적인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한 돈을 미친 듯이 풀어왔고, 그 풀어오는 과정 속에서 상대적인 인플레이션이 있었다. 이게 더 옳은 표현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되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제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쵸? 인위적으로 시장의 조작을 통해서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했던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그러한 부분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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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고, 그것에 대한 기폭제는 코로나였고, 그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더 많은 돈을 풀었고, 그것의 반사작용이 지금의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있다. 그럼 사실 기업에는 크게 문제될 게 없죠. 기업은 지금도 꾸준히 돈을 벌어가고 있고, 그리고 그 기업을 운영하는 자본가, 그 기업의 가치는 떨어지지 않았죠. 그렇죠? 결국 가격에 의해서만 바뀌어가는 거지 또 다른 자리를 잡아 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오히려 지금 어떤 큰 버블이 생기는 것보다 지금의 조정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뭔가요? 시간에 대한 복리를 누릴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지고 있다라고 보이는 게 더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 주식 투자자들이 금리보다 일반적인 경제 지표와 긍정적인 기업 수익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면 중앙은행이 금리를 수차례 걸쳐 올린다 해도 주가에 계속 상승할 수 있다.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 있다. 그쵸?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가장 베이스가 되어야 할 투자자, 자본가의 원칙이 될 수 있겠죠. 가장 첫 번째. 근데 우리가 어떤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면 주식의 폭락이 올 것이고, 주식의 폭락이 왔을 때 들어가서 시세 차익을 내는 것이 올바른 투자다. 이건 오히려 투기에 더 가깝겠죠. 그쵸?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도 이런 말을 했네요. 그죠? 그리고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던 가장 근본된 이유도 이러한 원칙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내용이 있대요.
늦어도 12개월 후에는 주가가 돈을 따라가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일단 금리를 높이기로 결정했다면 주식 시세가 하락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이다. 딱 이 말만 들으면 뭔가 기회가 오는 것 같고 또 투자를 많이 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무섭죠. 아씨, 진짜 빠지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든다면 돈을 빨리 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건 내 원칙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만큼 떨어진 폭은 커진다. 근데 사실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이 차이를 아는 사람은 적시에 빠져나온다. 적시에 빠져나온대요. 그리고 주가가 바닥일 때 시장에 들어온 투자자는 큰 부를 축적할 수 있다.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쵸? 하지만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바닥을 알 수 있을까요? 바닥은 결국 결과적인 얘기잖아요. 우리가 코로나 때 불과 2년 전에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도 1400대까지 떨어질지 누가 알았을까요? 그쵸? 이 말은 뭔가요? 아는 사람은 적시에 빠져나온다. 그 차이를 아는 사람. 빠져나오는 것도 다 빠져나오는 게 아닐 거예요. 이 사람의 말은. 이 사람의 말을 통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왜냐하면 이 사람은 기업의 가치를 안다는 건 뭔가요? 내가 아는 선에서 비중을 조절한다. 현금 보유 비중을 조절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빠져나온다라는 게 다 빠져나온다라는 말은 전 아닌 것 같아요. 내가 견뎌낼 수 있는 혹은 내가 다시 매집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려고 어느 정도 일부 덜어내겠죠. 근데 케미에서 제시한 것은 7대 3, 3의 비중이지만 내가 3의 비중도 많다라고 3의 비중도 난 불안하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걸 4 내지는 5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죠. 그쵸? 아마 다 빠져나오는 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빠져나온다. 이건 맞아요. 그리고 주가가 바닥일 때 시장에 들어온 투자자는 큰 부. 마찬가지죠. 들어가는 것도 가격도 내가 만드는 거겠죠. 시장이 제시한 바닥을 내가 기다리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과정 속에서 원칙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학을 통해서 그 바닥이라는 것도 내가 만들어 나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지만 부를 축적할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뭔가요? 금리가 떨어지면 언제라든가 그러나 나는 말은 있고 무조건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금리가 오르는 상황이니까 지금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이런 얘기를 보면 이 얘기의 본질은 뭔가요? 결국 기업의 가치가 있다면 거기에 맞게끔 나의 금액을, 나의 자산을 조절하면 된다죠. 그쵸? 하지만 우리는 잘못 들으면 이 얘기가 어떤 기회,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만일에 이 사람이 그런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럼 이 사람은 사실 투자자라기보다는 투기에 더 가까워요. 그리고 이 책의 전체적인 뉘앙스라든가 전체적인 어떠한 얘기하고자 하는 방향성은 아마 제가 전자에 얘기했던 쪽이 더 맞을 거예요.
빠져나오는 것도 바닥을 잡는 것도 결국 당신이 해야 된다라는 것일 겁니다. 어떤 타이밍을 잡아라는 게 아닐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살았을 때의 시대 환경과 시대 정신과 지금의 시대 환경은 다르다라는 것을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사람이 살았을 때는 어떤가요? 미국이 굉장한 엄청나게 큰 성장기 시기에 이 사람은 살았죠. 성장기 시기에 살았다는 건 뭔가요? 그만큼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던 시기였죠. 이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20세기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20세기 초에 태어나서 거진 20세기 말에 돌아가신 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21세기를 살고 있고 지금은 1985년을 기점으로 해서 금리는 계속 어떻다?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의 말을 빗대어서 얘기를 한다면 1985년부터 지금까지 투자한 사람들, 지금까지 꾸준히 계속 매집을 해나가고 있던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이뤄나갔겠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군가요? 이 사람 이후에 나왔던 누구죠? 워렌 버핏이겠죠. 대표되는 인물이. 그리고 워렌 버핏이 그렇게 큰 부를 이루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시장에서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단 한순간도. 제가 알기로는 11살 때부터 지금 나이가 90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쵸? 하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 증시는 어떤가요? 한 번이라도 변동성은 있었지만 큰 폭락은 있었지만 더 싸진 어떤 사건들은 있었지만 어떤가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게 자본주의다. 그쵸? 그럼 내가 언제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가요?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순간에 투자를 계속 해 나가는 게 사실은 가장 많은 복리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만일에 이것이 어떤 타이밍을 잡는 하나의 방법론적인 정량적으로 접근을 했다면 그게 과연 언제가 될까요? 2008년도 고점도 지금의 불과 2년 전인 2020년도에 4월 달의 가격과 비교해 봤을 때는 2008년도 고점은 지금의 시기로 봤을 때는 가장 저점이에요. 그렇죠? 내가 얼마만큼 열어놓고 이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가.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요? 돈이라는 요소보다는, 그렇죠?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포괄적으로 보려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2008년 여러 가지 금융위기 사태를 통해서 2008년도 미국의 자산과 현재 미국의 자산은 약 1000% 정도 자산의 가치가 많이 올라갔어요.
자산의 가치가 미 연준의 은행의 자산의 가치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많은 돈이 시장에 분포가 됐다는 것이고요. 그 인위적인 그 환경, 우리가 알고 있는 양적 완화 같은 것이겠죠. 그 양적 완화를 통해서 경제 성장을 도모했을 뿐이고, 사실 그 쌓여왔던 병폐들이, 그 인위적으로 이루어냈던 그런 병폐들이 지금의 어떤 코로나 사태, 그리고 환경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간의 전쟁, 이 모든 것들이 복합된 어떤 하나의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때요? 엄청난 상승을 이뤄왔고 먹고 살기 편했잖아요. 그럼 앞으로의 세상은 항상 말씀드리죠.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또 다른 변동성을 만들어 나갈 거라는 거죠. 앞으로도 더 많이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것보다 또 다른 에너지를 쌓아가는 기간이다. 그리고 이 기간을 내가 지속하기 위해서, 내가 이 기간을 버티기 위해서 꾸준히 꾸준히 나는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왜? 버티려면 공부가 필요하거든요. 공부가 없으면 절대 버틸 수 없는 게 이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공부해 나가는 시간으로, 그리고 그 공부에 대한 복리를 나중에 누리기 위한 시간으로 생각하고 투자를 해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더 긍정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의 시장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내지는 투자라는 것을 단순히 어떤 수익률에 국한돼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미에서는 그런 투자에 대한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된다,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케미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들에 꼭 참여를 해주시고, 그리고 케미와 함께 올바른 투자 문화를 좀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버티면, 그리고 죽을 때까지 내가 투자를 해 나가면 절대 가난할 수 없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또 다른 가치를 발견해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의 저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느껴왔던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엇이 무엇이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 제가 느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화들이 많이 이루어져야, 얼마 전에도 우리은행의 어떤 한 직원이 600억을 횡령하고 이런 일도 있었죠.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사태들, 그리고 어떤 금융기관의 돈을 맡김으로 인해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기들, 그쵸? 그런 것들은 결국 그런 사태들까지도 방지하고 싶은 것, 그리고 스스로 어떤 운영을 해나가는 것을 베이스가 되는 문화를 만들고 싶은 게 꼭 케미이기 때문에 꼭 이러한 운동에 꼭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